고객 감동이란 말이 무슨 말인 줄 압니까? 우리 한참 고객 감동이란 말을 많이 썼어요. 우리 사업하던다든지 뭐 또 이렇게 어, 손님을 맞이하게 되어지는 그런 사람들이라는데, 저는 고객 감동이라고 하는 말을 어 그냥 그 집에 들어가가지고 음식점을 들어가게 되어지면 그 음식점에 들어가서 아 막 그냥 정성껏 음식을 대접해드리고 음식을 또 정성스럽게 만들어 해주고 들어가고 나가는데 친절하게 이렇게 맞이해주고, 아 이런 일들을 그 주인이 그 친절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그렇게 잘해주니까 고객이 감동을 받게 된다는 게 고객을 감동해 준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로 시작되어졌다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고객 감동이라고 하는 말이 원 고객 감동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게 되어지는 원 이유는 단골 고객에게 더 공을 들여라, 그 말이래요. 우리 집을 자주 찾아오는 사람들은 우리가 보면 저 사람 이제 우리의 단골이야, 단골이 되어져 버려서 그러면 또 다른 마음이 갖게 되어지는데, 아니, 단골로 찾아오는 사람에게 더 공을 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고객 감동이라고 하는 어, 단어를 사용하게 되어지는 이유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참 감동 경영을 하게 되어지는데, 이 세상보다 교회가 더 이런 감동적인 일이 넘쳐나게 되어지고 사랑이 넘쳐나게 되어지고 은혜와 그리고 서로 마음을 나눈 일이 넘쳐나게 되어져야 되는데 어때요? 요즘에 교회들이 세상에 감동을 주는 교회가 되어지고 있나요? 또 이웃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 크리스찬이 되어지고 있나요? 아, 제가 어제 서울에 에, 제가 우리 남원노회의 재판국장이에요. 재판국장인데 재판국장들을 위한 교육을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갔더니 그, 그 연세대 법정대학원 원장이라고 하시는 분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요. 맨 처음 딱 하는 말이, 여러분, 이래서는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뭐 잘못했나? 그런데 이래서는 되겠습니까? 하고 한숨을 쉬면서 하는 말이, 그래요. 세상이 썩어가고 세상이 곪아 터지게 되어지고 세상에 절망이 되어지고 살 곳이 사라져간다라고 하더라도 믿음 있는 사람들은 믿음 있는 사람답게 말을 하고 무엇인가 생각을 가지고 드러내야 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하나님의 손길로 이렇게 돌보고 그 사랑을 전하고 그걸 나타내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로 교회 안에서 성도들, 그 성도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고 있는 목사들이라든지 천주교 같은 데 신부들, 이런 사람들인데, 아무리 세상에 이렇고 이렇고 한다고 할지라도 교회 신부가 아유 어떻게 우리나라 대통령이 지금 저 외국에 가가지고 외국에서 우리나라를 위하여 지금 힘쓰고 있는데 그 대통령이 비행기를 타고 오다가 그 부인과 함께 추락해가지고 떨어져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그걸 다 빌자. 아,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그러잖아요. 물론 그래요. 그 이유야 있겠죠. 얼마나 싫었으면 그러겠어요. 얼마나 지금 잘못된 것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겠어요. 그러나 그런 마음이라고 하면 우리가 그분에게 오히려 더 우리 이렇게 기도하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에게 희생적인 희생적인 그 모든 것을 이루었던 그 방식대로 우리가 그분을 위하여 그분이 훌륭한 나라를 대통령으로 해나갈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자. 이렇게 해야 될 판국인데, 아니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말하지 않은데 대통령과 대통령 부인이 비행기에서 추락해가지고 떨어지기를 우리 다 같이 빌자. 이건 이건 안 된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요. 우리, 우리는 세상에 빛이요 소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이, 우리 마음이 썩어져 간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썩어져 가는 이 마음을 드러내면서 내가 여러분들 때문에 속이 썩어갑니다. 내 마음이 지금 아주 괴롭습니다. 라고 하는 것보다는 내 마음이 썩어가는 그 마음을 소금으로 달래고 내 마음이 어두워서 알 길을 찾아 세상을 찾지 못하는 이런 아주 어려운 상황이 되어진다고 할지라도 빛된 마음으로 우리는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어떻게 저 사람도 괴롭고 저 마음이 썩어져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런 말로 어려운 자들과 힘든 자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힘이 되어줄 수가 있을까? 이걸 만들어 나가야만이 우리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되어지고 성도다운 크리스찬이 되어줄 수 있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세상을 감동시키는 자들, 세상을 감동시키게 되어지는 교회, 세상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 크리스찬이 되어져야 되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이 말씀 속에서도 보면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강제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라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되어진다고 했을 때에 누군가가 나에게 동행자가 되어주면 그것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내 자신을 다른 마음으로 돌릴 수가 어떻게 있겠냐는 겁니다. 저는 예전에 들었던 이 이야기가 늘 어떤 상황이 되어질 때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하고 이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는 이야기일 거예요. 어떤 친구가 정말 내 친구들이 나에게 이렇게 오랫동안 좋은 친구가 되어 주었는데 이 좋은 친구가 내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질 때도 이 친구들이 내 친구가 되어질까? 아니야, 틀림없이 이 친구들은 다 나를, 내가 어떤 상황이 되어지더라도 나를 도와줄 거야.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그런데 그러면 이렇게 나에게 좋은 친구가 얼마나 될까? 얼마나 나에게 이 좋은 친구들이 나에게 될까라고 생각을 하여서 이 분이 친구 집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냥 방문한 것이 아니라 돼지 한 마리를 잡았어요.
돼지를 잡고 돼지에다가 이렇게 뭔가를 둘러 씌우는데 그 돼지를 담을 보자기를 세우는데 그 보자기를 통하여 피가, 돼지의 피가 흘러넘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은 그 돼지를 잡아서 그 돼지를 주머니에다가 넣고 자루에다가 넣고 피가 펄펄 흘러는 철철 흘러나오는 돼지를 둘러매고 친구 집을 찾아가는 거예요. 친구 집을 찾아가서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누구세요? 나네, 나. 아유, 자네가 어쩐 일인가? 문을 열어놓고 나오는데 이 친구가 얼굴은 시퍼하고 온몸에는 피투성이가 되어지고 무엇인가를 짊어지고 와서 친구 여보게, 내가 어쩌다 잘못하여 사람을 죽였네. 내가 지금 사람을 죽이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할 수가 내가 없네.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나 좀 도와주소. 이렇게 친구에게 이야기를 하니 그 친구가 그렇게 반갑게 맞이하더니 그 이야기를 듣고는 여보게, 내가 지금 자네를 꼭 도와줘야 되는데 내가 가정에 지금 급하게 어려운 일이 발생해가지고 내가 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에 자네가 왔네. 그러니 내가 정말 도와주고 싶은데 도와줄 수가 없어. 어떻게 하면 좋나? 도와줄 수가 없다. 그런가? 할 수가 없지. 자네도 나에게 좋은 친구인데 어려운 일이 일어나면 안 되지. 빨리 가서 그 어려움을 해결하게. 그리고는 그 집을 나와가지고 또 그걸 짊어지고 다른 친구로 가고 또 다른 친구로 가서 친구 집에 갈 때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어쩌다 실수하여 사람을 하나 죽였네. 아, 정말 친구들이 보니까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어지고 짊어지고 있는 그것은 정말 피가 흘러나가고 있는데 어떻게 이 사람을 할까라고 하는 것으로 도와주려고 하는 친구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아, 내 친구가 이렇게 나를 도와주는 친구가 많은 줄로 알았는데 아, 나를 이렇게 어려움 속에 도와줄 친구가 없구나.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절망적으로 그 돼지를 짊어지고 돌아오다가 예전에 자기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 중에 참 힘들고 어려운 친구가 하나 있어요. 근데 그 어려운 친구가 내가 다른 사람들을 보게 되어질 때 자기가 어려운데 다른 사람을 도우려고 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이 자기를 돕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그러니까 점점 친구가 멀어지고 있었어요. 이 친구는 나를 도와줄 수가 없을 거야.
내가 이 친구에게 이렇게 했는데, 내가 그 친구가 나에 가까이 오는 걸 내가 멀리 하기도 했는데, 내가 이 친구는 나를 도울 수가 없을 거야. 그러나 이 친구를 한번 가보자고. 그래서 돌아오는 길에 그 친구의 집에 가 친구의 방문을 두들겼어요. 나 좀 도와주세요. 내가 이렇게 이런 일을 당했네. 그러니 어떻게 하면 좋은가? 그랬더니 그 친구는 모든 일을 다 뒤로 잠조하고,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이 우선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나? 하면서 그 친구는 자기가 사람을 죽이는 것처럼 친구를 메고 있는 짐을 내리고 친구의 몸을 이렇게 씻기면서 이것은 이렇게 어떻게 했으면 같이 마음을 나누고 그 아픔 속의 슬픔을 함께 동행해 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나? 그 친구가 정신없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함께하게 되어질 때에 이 사람은 자루를 열고 자루 속에 있는 사람을 꺼냈어요. 무엇이었죠? 돼지였어요. 그리고는 그 좋은 친구에게 감사하고 감격하면서, 나는 자네에게 이렇게 했는데 자네는 나를 이처럼 지극하게 사랑하고 있었구만. 그 돼지를 갖고 잔치를 벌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감동을 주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보게 되어지는 말씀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읽었는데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이렇게 한번 읽어봅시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 입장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읽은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마음을 가지고 한번 읽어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읽어보자는 거예요. 구 절부터 다시 끝절까지, 십사 절까지 아까 교독했던 대로 그대로 교독을 하는데, 초등학교 일 학년들은 책을 읽으려면 어머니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읽는 건 초등학생들이잖아요. 근데 시인들이 읽어보세요. 또 시를 읽어주는 사람 보면 얼마나 멋있게 읽습니까? 우리 오늘 이 사람들 마음을 가지고 읽어봅시다. 절대 그냥 책 읽지 말고 한번 읽어봅시다. 구 절 제가 읽을게요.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잘 됐어요? <laughs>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이 되어져 가지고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네 손 대지 마. 그에게 아무 일도 해서는 아니 되어져. 내가 네 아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이 말을 여러분 여기서는 창피하니까 집에 가서 한번 꼭, 꼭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처럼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모습이 분명하게 나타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감동케 하는 믿음에 있는 자, 세상을 감동시키는 교회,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우리들입니다. 분명하게 우리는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에 십이 절 분명하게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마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마. 지금 아브라함이 뭐 하려고 하지요? 아들을 결박하여 나무장작을 세워놓고 아들을 결박하여 그 장작 위에 올렸습니다. 그리고는 그 아들의 피를 흘려서 그 흘린 피를 장작으로 불을 태워 하늘로 제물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칼을 들었다라고 하는 건 지금 아브라함이 자기 사랑하는 독자 아들을 칼로 찔러 죽이고 그의 몸에 피를 흘려서 장작에 적시고 그 장작에 불을 피워 이런 일을 이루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 일을 하려고 하는 아브라함 마음도 얼마나 힘든 마음이지만, 아니 그렇게 하라고 한다고 해서 해? 그 말이에요. 야, 내가 너에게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너 그거 그렇게 정말 할 거야? 아예 안 할 줄 알았더니 그걸 한단 말이에요. 누가요? 아브라함이요. 그러니 하나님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 아주 급한 거예요. 아주 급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십이 절 읽을 때는 그렇게 읽어야 되니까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말씀 한마디만 보아도 아브라함의 믿음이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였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누군들 도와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을 죽여서 피를 펄펄 흘리는 친구를 사람을 등에 이고 자기 몸에 피가 투성이가 되어져 찾아온 사람을 누가 쉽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걸 같이 어떻게 하면 죄인이 되어질 수도 있는데 시체를 유기하고 살인의 동조자가 되어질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해야 된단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감동을 주는 크리스찬이 되어지고 감동을 주는 교회가 되어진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그걸 이길 수 없는 시험은 절대로 주지 않는다고 했어요. 우리에게 시험이 임한다라고 하는 건 그 시험을 이길 수가 있기에 그에게 시험을 주었어요. 욥이 하나님으로부터 시험을 받게 되어질 때에 사탄이 와가지고 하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그 욥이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괜히 그가 그렇게 사랑한 줄 아세요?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시고 그를 강건케 하시고 모든 일을 평화롭게 만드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에 있는 거 다 빼앗아 보세요. 그가 하나님 믿는 줄 아세요? 하나님 그렇게 의지한 줄 아세요? 하나님에게 그가 감동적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긴 줄 아세요? 아니에요. 뺏어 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래요. 그래, 한번 네가 해봐라. 네가 해봐라. 그러나 생명은 건들지 마라. 그래서 사탄이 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고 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 이길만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욥이 이겼습니까? 졌습니까? 욥은 이겼어요. 잃어버린 것 없어요. 모든 것을 갑절로 얻게 되어졌어요. 감동적인 은혜를 이루는 자는 감동적인 역사를 이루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시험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있던 그것과 똑같아요. 아브라함은 시험을 이기는 믿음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에게는 그 시험, 얼마나 오늘 십이 절 말씀이 얼마나 급합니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에게 손대지 마. 얼마나 갚았으면 깊었으면 이렇게 했습니까? 아브라함의 순종의 믿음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보았던 거예요.
우리에게 임하는 시험은 분명하게 그럽니다. 제가 어떤 시험이 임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 시험을 이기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하필이면 나입니까? 라고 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아하, 하나님이 내가 이처럼 귀하게 여기는 것을 거둬가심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하여 이렇게 거둬가셨구나 생각하시면 그게 정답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바로 이런 믿음이 되어져야 돼. 우리도 시험을 이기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승리가 하나님을 감동케 하는 거예요. 오늘 함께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이 놀라운 은혜가 임하여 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